최근 연소자의 주택 취득 비중이 증가함에 따라 국세청이 거래 내역을 정밀 분석해 편법 증여를 통해 주택을 취득하는 등 다수의 탈세 혐의를 포착하고 세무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조사 대상은 소득이 전혀 없거나 사회생활 초기로 주택 취득 자금을 마련할 여력이 없는 연소자로 취득 자금을 편법 증여받은 혐의가 있거나 부모가 자녀 명의로 취득한 것으로 의심되는 고가 아파트 취득자 마흔 명, 빌라 취득자 열한 명과 운영하는 사업체의 소득을 탈루하거나 법인 자금을 부당 유출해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고가의 재건축 아파트를 취득한 사업자 마흔여섯 명까지 모두 아흔일곱 명입니다. 국세청은 앞으로도 자금 여력이 없는 연소자의 주택 취득 등에 대해 검증을 더욱 강화하는 한편 조사 과정에서 실제 차입금으로 인정된 부채의 경우 부채 자력 변제 여부를 철저히 사후 관리할 계획입니다.